지난 오월 저는 외교부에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 미국 기밀문서의 공개를 추진해달라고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에 외교부가 오일팔 기념재단 관계자 등 시민사회와 꾸준히 협의를 진행하면서 미 측의 기밀문서 요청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높이 평가합니다. 음, 미 측이 오일팔 기밀문서를 공개할 경우에 오일팔 진상규명에 큰 진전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클 뿐만 아니라 한미 동맹을 한층 강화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또 오일팔에 대한 미국의 책임론을 둘러싼 음, 일부 오해도 불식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만 아리, 아르헨티나 등의 사례에 비추어 볼 때 우리가 요청한다고 그래서 당장 되는 게 아니고 수년이 걸리는 장기 과제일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끈질기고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주시겠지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근데 미국의 기밀문서 공개를 위해서는 외교부뿐만 아니라 국방부의 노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이제 우리가 미 측에 요청할 문서는 뭐 미국의 국무부 관할인 뭐 미, 주한미 대사관이라든가 이런 데서 가지고 있겠지만, 미 육군, 한미연합사, 뭐 공군, 국방정보국 등 미국 국방부 관할 기-, 기관의 문서가 포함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따라서 외교부가 미 국무부와 협의하는 것만으로는 미국 정부기관 내부의 협의 과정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장관께서는 우리 국방부 장관으로 하여금 미국 국방부, 한미연합사 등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그 점에 대해서도
네, 국방부 장관과 협의를 하겠습니다.
예.